세이온페이란 금융사 경영진의 보수 결정 과정에 주주가 참여해 그 적정 여부를 판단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세이온페이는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임원진 보수에 대한 주주들의 의견이 공개된다는 점에서 보수를 감시하고 부담을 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과 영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 제도는 천구백구십 년대 공기업들의 민영화로 경영진들의 과도한 보상이 문제가 되자 영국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일반 사원과 임원진 간의 임금 격차가 심화되자 미국에서도 이천십 년 도드 프랭크 금융개혁법에 따라 세이온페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한편 금융사 임직원이 기업 손실이나 비윤리적인 행동을 할 경우 성과급을 삭감하거나 취소하도록 하는 제도인 클로백도 있습니다. 클로백은 환수라는 뜻의 영단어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미국과 유럽의 금융업계를 중심으로 도입됐습니다. 최근 세이온페이와 클로백 제도의 국내 도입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국민들의 고금리난에도 불구하고 은행들은 과도한 성과급 잔치를 벌인다는 지적이 이어지자 금융당국이 나서 클로백과 세이온페이를 언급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 금융위원회는 은행권 경영, 영업관행, 제도 개선 티에프 육 차 실무 작업반 회의를 열고 주주 권한을 강화하는 세이온페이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는 개별 등기임원 보수지급 계획을 주주총회에서 설명해 주주들에게 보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의견 표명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전 회의에서 검토됐던 클로백에 대해서는 성과급을 줬다가 다시 빼앗는 것으로 법적 분쟁 소지가 많다고 밝히며 당초 강경 입장에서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